목련꽃이에요. 우리 아는 소장님께서 이렇게 자기 지인 거 밭에 있는 걸 얻어줘서 지금 채취를 하고 있거든요. 엄청 많지요. 근데 높아요. 높아도 너무 높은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따다가 이걸 따다 무엇을 하느냐, 어, 목련꽃으로 하는 것들이 많아요. 여러 가지를 하는데 어, 오늘은 식초를 담을 거예요. 며느리 그거 알아? 아, 목련은 꼭 이 끝이 북쪽을 봐.
아,
그리고 이건 남쪽이요. 그래서 왜 그냐면 지금 보통 이월 말에서 삼월 달에 피잖아. 이게 추우니까 이 씨가 여물지 않을 수 있잖아.
그렇죠.
그래서 씨를 여물게 하려고 이렇게 하면 이가 잘 안 보여지잖아. 씨가 안 여물잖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따뜻하게 씨를, 씨방을 잘 크게 하려고 하는 거야. 알았어요?
다육이구나.
어허. 식초를 어떻게 하느냐면 이렇게 넣으세요. 이제 우리는 많이 하니까 어, 우리는 기계에다 가는데 여러분들 적게 할 때 이거 어, 여러분들 뭐 많이 안 내도 이거 식초 하면 좋아요. 우리가 모든 걸 그냥 음식으로 먹게요. 아셨죠? 이렇게 넣어서 우리가 이걸 적게 넣으면 연하고 많이 넣으면 짙어요. 목련꽃 식초 양에 비해서 목련꽃을 적게 넣었을 때는 그냥 한 스푼을 넣어서 어, 희석해 드실 것을, 이걸 많이 넣었을 때는 반 스푼만 넣어서 드셔야 되겠죠. 이거는 막 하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예, 드시고 싶은 대로 드세요. 되도록이면 어, 적게 드시면서 자주 드세요. 자, 이거는 식초예요. 감식초 넣어서 가세요. 너무 많이 안 갈아도 돼요. 그냥 이걸 안 갈고 하셔도 돼요. 안 갈고 하셔도 되는데, 안 갈고 하실 때는 이렇게 잎을 하나씩 하나씩 따서 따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잎을 하나씩 따서요. 안 그러면 그냥 이대로 놔두면 이게 그냥 둥둥 떠갖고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려야 되니까요. 이렇게 갈아서 하면, 음, 이제 이미 이 식초는 다 발효된 식초니까, 어, 그냥 일찍 드실 수가 있어요. 일찍이면 언제냐고요? 뭐 육 개월 후에도 드실 수 있어요. 네. 여기다 부으세요. 그리고 더 해야 되겠죠.
감식초를 부어서 갈아주나요?
예, 감식초를, 아니 감식초뿐만 아니고, 어, 저기 가서 발효된, 어, 발효식초 어, 다 돼요.
아, 네.
아, 됐다. 그래서 이건 아까우니까. 근데 너무 많이 채우면 안 돼.
네.
이게 또 발효되니까.
여기 백 퍼센트 채우지 않아요.
어. 팔십 퍼센트 정도 해야 되는데 오늘 좀 많이 넣었네. 이렇게 해서, 자, 덮을 때는 어떻게 덮어야 될까요? 이거를 이렇게 싸주세요. 뭐 식초니까, 식초를 넣었으니까 꼭 하고, 이건 그냥 이렇게 놔뒀다가 그냥 이렇게 덮, 꼭 잠그지 말고 이 정도, 음, 이 정도만 해서 시원한 데다 놔둬야 이게 발효가 잘 되고 맛있어. 대도 은근히 잘 돼서 맛있어요. 이렇게 해놓으면 건지만 이제 딱 올리고 밑으로 내려가는데, 이게 목련은 오는 지금 우리가 근데 칠십 퍼센트만 해야 돼요. 목련은. 목련은 열이 많아서 막 솟구쳐 올라오고 돼요. 지금 우리 많아요. 이거 따를 거예요. 우리 이것만 한 거 아니에요. 엄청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칠십 퍼센트 정도 해야 돼요. 막 끌어올리게 돼 있어요. 열이 많아서요. 얘 식물 자체가 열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염 호흡기 질환은 좋아요. 뭐 간, 간에 좋은 것들은 좀 찬 성질이 많아요. 근데 호흡기 질환은 뜨거운 성질이 많습니다. 아셨죠?
네.
여러분들도 어 이제 뭐 아무 때나 따면 안 돼요. 따면 큰일 나요. 그래서 딸 수 있는데 따셨으면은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식초를 담으세요. 어 우리는 이제 어마어마하게 담으니까 기계에다 갈아서 하는데, 여러분들 적게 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적 이렇게 어, 분쇄기에다 갈아서 이렇게 하는 걸 가르쳐 드렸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건강한 음식 이렇게 해 드시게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합니다. 유튜브를 찍고 이렇게 하는데, 예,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가 이 식초가 이제 봄에는 좀 식초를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역류성 위염, 식도염 있으신 분들은 어, 식초를 많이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아시죠? 그래서 어, 이건 이제 역류성 위염, 식도염 있으신 분들은 음식에만 넣어 드세요. 식사하기 전에 드셔도 안 되고 저녁 식사 주무실 때 드셔도 안 돼요. 식초는 절대 안 돼요. 위장장애 있으신 분들은 이것을 이렇게 예, 식초를 담아서 오늘은 맛있게 드시라고요. 그리고 이 약성은 여러분 다, 다 아시죠? 어, 누구나 다 알아요. 하지만 또 가르쳐 드리면 단순하게 저는 한 가지만 얘기 드려요. 호흡기 질환에 좋다는 거. 그래서 혈액순환도 잘 돼. 뜨거우니까 혈액순환 잘, 잘 되겠죠? 기관지 천식에 좋고요. 코, 비염에 아주 좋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뭐 차, 이거 말려서 차로도 끓여 드시는데 뭐 발효액도 하시고 이제 조청도 하시고 다 하세요. 하시는데 이 식초도 하셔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좋은 영상. 요즘에는 좀 제가 하루에 하나씩이라도 올리려고 무지 노력하는데 우리 며느리가 피곤하다 하고 또 내일 모레 또 여행 간다 하네. 안녕, 잘 갔다 와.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